단풍이 물드는 계절, 우리 동네 단풍 명소는 어디 있을까요? 안양시 병목안시민공원은 소리산 산림욕장과도 이어져 단풍을 즐기기 좋은 코스입니다. 병목안 삼거리 정류장에서 건너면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. 현재 공공예술 프로젝트가 열리고 있는 안양예술공원. 예술공원에서는 관악산과 삼성산 사이의 계곡과 함께 멋들어진 단풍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의왕 청계산의 맑은숲공원은 배리어 프리 개념이 적용된 공원입니다. 이 때문에 어린아이는 물론 유모차, 휠체어까지 다닐 수 있는 데크길이 설치돼 단풍 구경을 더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군포 팔경 중 한 곳인 군포 덕고개 당숲. 아직까지 마을 신앙이 이어지는 곳으로 유명한데요. 길이는 짧지만 나무가 크고 멋있게 그늘져 군포의 단풍 명소로 소문났습니다. 과천 서울대공원에는 어린이들도 쉽게 다닐 수 있는 드넓은 길과 함께 구경하기 좋을 동물원, 식물원 등이 있습니다. 푸른 하늘과 주황빛 물든 단풍길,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떠나보세요.